금요 기도회를 기억하시고 이 자리에 모이신 우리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광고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우리 월요일부터 추수감사 특새가 있습니다. 모두 함께 모여서 아마 많은 은혜 받고 또 서로 축복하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 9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8장 9절에서 14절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나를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비유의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18장에 보면 앞에 기도에 관해서 말씀해 주셨고 이어서 이 비유의 말씀을 주셨는데, 앞에 말씀은 기도할 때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계속 계속 기도해라. 너희들 중에도 끈질기게 쫓아오는 사람에게는 귀찮아서라도 원하는 것을 내어주지 않더냐. 그런데 너희를 사랑하는 하늘 아버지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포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기도를 계속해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이어서 오늘 본문에는 자기를 높이는 자 그리고 낮추는 자에 대해서 이 비유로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오늘은 이 세리에 관해서 여기 조금 더 눈여겨봐서 하나님의 말씀을 좀 눈여겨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말로 할 수 없는 기도라고 그렇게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먼저 18장에 나와 있는 기도의 종류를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앞에 기도에서는 포기하지 않는 기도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고요. 오늘 본문에 세리의 기도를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너무 부끄러워서 얼굴도 듣지 못하고 저 구석에서 가슴만 치는 그런 기도예요.
우리가 이 세리의 그 사연을 미루어서 짐작할 수 있죠. 어떤 사연이 있을까? 아마도 삭개오가 연상이 되기도 하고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본인도 알아요. 본인도 이것이 옳지 않다는 것 아는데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해서 반복하는 그런 세리이지 않을까. 아니면 또 어떤 사연이 있을 수 있다. 그런데 그가 성전에 가서 가슴을 치며 얼굴도 감히 들지 못하는 그 세리의 기도를 우리가 보게 돼요. 또 한 번 세 번째 기도의 종류 중에 우리가 지난번에 많이 배웠죠. 액츠 기도. 설 목사님이 아주 기도에 대해서 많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애쓰셨던 거 우리가 잘 기억합니다. 액츠 기도라는 게 있어요. 자막을 띄워주시면 좋겠는데 액츠 기도. 저도 맨 처음에 봤을 때 아, 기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많이 반성도 하고 배웠어요. 첫 번째, 찬양을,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 있어야 되지 않냐. 그 다음에 우리의 죄가 있으면 이 막힘이 있다. 우리의 죄를 고백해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께 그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를 그걸 기억하면서 감사의 기도. 그리고 맨 마지막에 내가 하나님께 구하고자 하는 간구의 기도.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 그래서 저도 참 외우기도 쉽고 액츠 이렇게 됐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번 솔직한 얘기로 우리가 돌아보면 이 기도대로 잘 하고 있는가? 좀 반성이 되고 이렇게 기도해야 되면 막 찔림이 막 오잖아요. 저는 그래요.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랬어요. 이거 뒤죽박죽 내가 우선순위를 막 했던 기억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번째 기도를 한번 제가 생각해 봤어요. 뭐냐? 응급한 상황 속에 있을 때, 먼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고 죄를 고백해야 되고 감사를 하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 과연 이럴 수 있을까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제일 좋은 비유가 우리가 어디가 좀 시원찮아요. 몸의 건강이 이상이 느껴져요. 그리고 우리 병원에 가죠. 병원에 가서 수속하고 예약하고 의사 선생님을 만나요. 증상이 어떻습니까? 열이 납니다. 여기가 불편해요. 여기가 좀 이렇게 얘기해요. 아, 그래요? 혈압 좀 재봅시다. 피 검사 좀 해봅시다. 뭐 이렇게 돼요. 근데 너무 응급한 상황에 이럴 수 없죠. 피가 뚝뚝 흘리고 있는데 총을 맞았는데 아, 여기가 좀 그런 것 같아 이렇게 하기는 어려워요. 그럴 땐 응급실에 가죠. 그리고 살려주세요. 이 한마디로 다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 엄마들, 어린아이가 울 때 저게 어떤 울음인지 구분을 할 수 있는 게 엄마예요. 왜냐하면 많은 시간 같이 했고 너무나 사랑하고 한시도 눈에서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아빠는 잘 모를 수 있어요. 근데 엄마는 잘 알아요.
배가 고픈 건지 어디가 불편한 건지 괜히 잠투정을 하는 건지 엄마는 기가 막히게 그것을 알아요. 단 한 마디에도 울음소리에도 엄마라는 단어 하나로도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어요. 그게 엄마예요. 근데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의 그 말로 일일이 설명하지 못하는 그 기도를 세리처럼 가슴 치면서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는 죄인이에요. 이 두 마디만 계속 반복하는데 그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실 수가 있을까요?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세리처럼 정말 절박하고 응급하고 정말 속상한 가운데 있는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돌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세리는 본문에서처럼 멀찌감치 갔어요. 저 바리새인 감히 옆에도 못 가고 저 보이지 않는 구석에서, 그리고 감히 눈을 들지도 못했어요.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했어요. 그냥 가슴만 쳤어요. 그래서 불쌍히 여겨서 이것만 계속 되풀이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우리들도 그렇잖아요. 나의 죄가 너무 커서 내가 돌이키려고 했는데, 작심했는데, 정말 결심했는데, 그런데 또 고백하고 또 다시 되풀이하는 우리 자신을 보게도 되잖아요. 분명히 내가 은혜 받아서, 소위 말해서 불 받아서 내가 이걸 끊어버릴 거야, 이렇게 결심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새벽 기도도 결단하기도 하고 금식도 하고 했어요. 그런데 어느새 내가 전에 버렸다고 하는 것을 되풀이하는 모습을 볼 때 참 자괴감이 들고 좌절스럽죠. 그래서 면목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도 면목이 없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아, 나도 참 양심도 없지. 어떻게 또 죄를 용서받을까? 이런 마음이 들 때도 있어요. 또는 고통이 너무 클 때 또 어떻게 말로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것 때문에 구하고 기도했는데 고통이 사라지지 않을 때, 그러면 하나님이 없는 것 같죠. 나를 여기서 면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그러면 하나님은 내 편이 아닌 것 같고 내 기도는 듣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계속 올라와요. 원망이 올라오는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내용을 찾아보고 어려워요. 그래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싶어요. 그리고 정말 하나님은 미운 하나님인 것 같고 그리고 없는 하나님 같아요. 적어도 나의 하나님은 아닌 것 같다라는 그런 감정에 쌓여 있을 때 기도하기는 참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오늘 세리의 물론 예수님께서는 다른 이야기를 하시기 위해서 예를 들었지만 세리와 같은 그런 심정일 수도 있고, 내가 너무 고통이 크고 우리 가정에 계속되는 여러 가지 아픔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이 원망스러워요. 그럼 어떻게 기도하겠어요? 그런데 오늘 여기서 보면 세리한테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성전에 갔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손가락질 할지도 모르겠고 나도 면목이 없고 누군가 비교되는 것도 속상하고 그리고 내 가족들에게 내 공동체에게 참 부끄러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전에 갔다는 그 용기는 우리가 높이 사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기도의 자리를 잃어버릴 때 더 큰 시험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공동체가 너무나도 귀한 것 같아요. 우리가 기도하다 지칠 수 있거든요. 맨날 맨날 정말 작심 기도도 하고 열심을 내서 기도했는데 현실에 있어서는 기도 응답이 이루어지는 거는커녕 전혀 현실은 더 악화되기도 하고 변함이 없을 때 내가 기도해도 무슨 소용이 있어? 이런 지치는 마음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성전을, 기도의 자리를 우리가 놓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때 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그냥 성전에 가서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기도해요. 여기에 달려있는 십자가를 쳐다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기도해요. 그리고 내 안에 있는 모든 하나님에 대한 원망을 내 안에 있는 것을 그대로 하나님께 보여주는 것도 기도해요. 그리고 아이가 엄마에게 부르는 것처럼 엄마라는 단어처럼 아버지, 아버지 또는 주여, 예수님, 그 한마디만으로도 너무나 큰 기도예요. 성전을 향해 가는 그 발걸음조차도 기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적어도 이런 속상함이 있을 때 그 하나님께 원망을 쏟아내기 위해서라도 찾아올 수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오늘 본문에서처럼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세리가 훨씬 의롭다, 의로움을 받고 집으로 돌아갔다, 이 말씀을 받으시고 그렇게 용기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러지 않을지라도 우리 지체 중에, 우리 가족 중에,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 중에 혹시 기도하다가 지쳐 있다면, 시험 받아서 어려움에 있다면 함께 기도해주는 우리가 너무나도 소중한 그런 공동체일 줄로 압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잘 모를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교회에 다니기 때문에, 말씀 듣기 때문에 이것이 오히려 우리들에게 큰 짐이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우리가 때로는 잘 모를 때, 이해하기 잘 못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네 번째, 우리를 잘 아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10절에서 11절까지 말씀 같이 한 목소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잘 아는 본문이죠. 간음한 여인이 왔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돌로 치려 할 때 예수님이 그들을 물리치시고 그 여인에게 질문하십니다. 어디 있느냐? 너를 괴롭히던 자가 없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여인이 죄 없다는 게 아니에요. 다시 범하지 말라. 다시 같은 죄를 짓지 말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이 개인에게는 예수님이 너그러운 것을 볼 수 있어요. 왜요? 모르지만 그 여인의 사연 중에 그럴 수밖에 없는 연약함이 있고 어려움이 있는 것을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부터는 그 죄에서 벗어나길 바란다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이런 예수님이에요. 우리의 죄보다는 우리가 구원받고 거기서 벗어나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죄 짓지 말고 살면 제일 좋지만 때로는 원치 않게 작은 죄든 큰 죄든 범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 죄보다는 우리 자신들에게 더 큰 관심이 있다는 걸 잊지 마시고 예수님께 나가는 용기를, 그 믿음을 일으켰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우리를 위해서 우리 때문에 분노하시는 예수님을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마태복음 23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 못지않게 매우 화내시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제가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그리고 이어서는 세례 요한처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매우 분노하시는 거예요. 왜? 저 간음한 여인에게는 예수님께서 너그럽게 용서해 주시고 다시 죄짓지 말라 하셨는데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대해서는 매우 혹독하게 예수님께서 질책을 하셨어요. 왜냐하면 본인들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죄짓게 하고 천국에 못 가도록 그렇게 했기 때문에 크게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보통 사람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빠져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분노하시는 예수님, 우리가 이 부분을 때로는 놓치는 수가 있는 것 같아요. 2년 전에 우리 교회에서 그거 한 적 있었죠. 인터뷰 설교라는 그 형식으로 이게 인터뷰로 어떻게 교회에 오게 됐는지, 나의 철학은 뭔지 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기억 못 하시겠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다시 말씀드리는데, 저에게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제가 생각하는 상담이란 뭐냐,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제가 어찌어찌해서 대학원을 가게 됐고 상담 어떤 책을 보고 수업을 하는데 어떤 책에서 앞에 소개글에 그 사연을 보고 이거는 내가 하고 싶은 설교다, 내가 하고 싶은 상담이다 라고 정한 게 있어요. 내용은 뭐냐면 어린 소녀가 몹쓸 짓을 당했어요. 못된 사람한테 몹쓸 짓을 당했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너무 큰 충격을 받고 말을 잃어버려서 실어증에 걸렸어요. 말을 못해요. 반응이 없어요. 심각한 우울증에 빠져 있어요. 그때 이 아이를 여러 가지 심리치료를 하는데 잘 안 먹혀요. 신부님이 이 아이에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는데 아무 반응이 없었어요. 그래서 어느 날 신부님께서 이 아이와 함께 예수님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면서 같이 그런 시간을 가졌는데, 이 아이가 신부님 따라서 묵상을 하던 중에 예수님께서 자기가 그 당했던 장면에 나오셔서 예수님이 그 상대를 엄청 지금 본문에 나온 것 이상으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욕을 마구 퍼붓다는 거예요. 이 나쁜 놈아, 너 얘한테 왜 그랬어? 이 나쁜 놈아 하면서 마구 욕설을 하고 질책하는 것을 묵상 중에 이 아이가 경험을 합니다. 그리고 그때 이 아이가 울음이 터지고 그때서부터 엉엉 울면서 말을 되찾게 되었고 이 상담, 이 심리치료가 시작되었더라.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이것을 극복하고 어른이 되어서 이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으로 그렇게 살고 있다라는 소개글을 봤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그거였어요. 보통 성경적 상담, 기독교적 상담하면 때로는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하잖아요. 이렇게 한 게 믿으세요. 용서하세요. 용서하는 것이 당신에게 더 이로워요. 누구를 미워하면 그게 당신한테 오히려 더 해가 됩니다. 이런 식의 접근이도 있어요. 그런데 이 피해자 입장에선 너무 그것도 큰 짐이거든요. 왜 예수님은 나한테만 그걸 강요해? 그런데 이 아이가 경험한 예수님은 아니었어요. 너 그 사람 용서해. 이것이 아니라 그 가해자에게 너 왜 이 아이에게 그랬어? 라면서 매우 분노하시는 예수님. 그것을 보고 치유가 시작되었더라. 그래서 이런 예수님이구나. 우리의 아픔 때문에 우리의 억울함에 대해서 분노하시고 그리고 화내시고 질책하시는 예수님이다. 이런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 중에 마지막 절 같이 보시면서 이것을 우리에게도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의 말씀으로 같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3절에서 14절까지 말씀 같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시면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아멘. 이런 예수님이에요. 우리가 그냥 하나님 앞에 오면 돼요. 성전 앞에 앉으신 것만으로도 기도해요. 그리고 그냥 십자가만 쳐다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기도해요. 내 안에 원망이 있으면 나 원망스러워요, 하나님. 이것만으로 드리는 것으로도 기도해요. 아버지라고 우리가 부를 때 그 안에 많은 기도가 있다는 거 하나님 아세요. 예수님이 왜 모르시겠어요? 그 자리에 온 것, 왜 왔는지도 충분히 아시는데, 그러나 내가 하나님이라고 부를 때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또 다른 길로 인도해 주시고 힘을 주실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너무 형식적으로 막 그렇게 하지 못하는데 이렇게 부끄러움 갖지 마시고, 어떤 것이든지 내가 죄를 지어서 혹은 내 고통이 너무 커서 혹은 기도하다가 지쳐서 다 괜찮습니다. 하나님 앞에 오시고 기도하시고 쳐다보시고 그리고 하나님과 시선을 마주했으면 좋겠습니다.